고추가 불이 났습니다. 지금 이렇게 붉은 고추가 한 7, 80개 정도 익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도 이렇게 아직도 익지 않은 고추들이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달려 있고, 지금도 끊임없이 꽃이 피고 이렇게 작은 고추들이 끊임없이 달리고 있습니다. 일부는 너무 많이 성장하는 것 같아서 이 성장점을 잘라서 여 밑에 것만 정상적으로 수확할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예, 큰일 났습니다. 이거 언제 다 따죠? 예, 특별히 이 부분은 고라니가 순을 잘라먹은 고추인데 여기 보이시죠? 여기 고라니가 순을 잘라먹은 흔적이 보입니다. 그리고 그 밑에 겨순을 그대로 키웠는데 겨순을 한 작게는 7개, 많게는 한 10가지 정도의 겨순을 그대로 키웠는데 고추가 대박입니다. 지금 세 물째 딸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딸 일이 걱정입니다. 예, 골과 골 사이는 160cm, 고추 간격은 35에서 40cm 정도 됩니다. 지금 고추 키는 한 150에서 170 정도 자랐는 것 같네요. 지금 이렇게 새순에서 달리는 이 고추들은 병만 안 걸린다면은 정상적으로 홍고추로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직도 끊임없이 이렇게 꽃이 피고 있고 고추가 조벌조벌 달려 있습니다. 올해의 고추 딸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.